완전 깨끗해졌어. 새 거가 됐어요.
여기에 가장
주스 맛있어?
엄마 오늘 수영하는 거 어때?
아니야, 오늘까지는 우리 조금 자제해야 될 것 같아.
네.
예, 그래요. 저 금세 가 이제 한 달 가진 거.
네.
<laughs>
그래, 건강하게만 있다가 와.
네. You study English, you don't hard or little hard? Easy, difficult, middle, so-so.
썼어.
So-so? Really? Okay.
어, 깜짝이야. 아이, 놀래라.
手紙振られると思わなくて。すぐ翻訳し。全員来るんですね。
아, 오늘 덥다. 맛있을라나? 얼마 만에 먹는 김밥인가요? 맛있어? <laughs> 한국에서 먹는 맛이야? 오케이. 김치
김치.
맛있어?
박김치.
너무 맛있다. 이번에 계란찜입니다. <laughs> 과연? 괜찮아요? 다행이다.
계란.
문어야? 먹어. 과연 맛있을까? 너무 오래 걸린 짬뽕. <laughs> 먹어봐.
면이 되게 얇아.
때문에 안 돼. 그냥 가서 노는 거지 뭐. 있을 수도 있어. 그리고 가면.
그냥 안 된다고 하려고.
여기 옛날에 너 여기서 사진 찍었잖아. 한번 사진 찍어줄게. 서봐. 애기 때. 기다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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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laughs> 저쪽에 있을 것 같은데 수영장이? 가보자. 어디에 있을까? 옛날에 왔었는데 엄마 기억이 하나도 안 나.
나는
살짝 나기도 하고 이런 거 너 한번 누웠던 거 기억나?
너 하나도 기억 안 나.
너 진짜 5살 때라 아예 기억 안 나. 오늘 놀기 딱 좋긴 하다. 좀 덥지만. 바다 예쁘다.
옛날에.
수아 콜라 다 먹지 마.
For 10 winners. Yes, that's a lot of winners, amigo. Jeff. That is right, amigo Roy. 10 winners. That's what we. Again. Taeyong Kim, we have here very little cute Chingo.
너도 해보지 왜?
Are you ready?
Yes.
Wow, are you
뭐야? 깜짝이야.
갑자기 여기 수아 언니도 있잖아.
수아 가서 먹어도 돼. 먹어도 되는 거야.
먹어도 돼.
저쪽에도 있어. 골라. 가볼까?
수아 일로 엄마랑
여기는 과일인가 보다. 파스타, 피자. 수아 먹고 싶은 거 먹어. 이거는 근데 소스를 담아주시는 건가? 아, 여기다 놓은 다음에 수아가 저거 소스 말하면 돼.
아, 근데 파스타 느끼해서 못 먹겠어.
수아야 너무 맛있어 보여. 이거 봐봐. 대박이야. 여기는 이거 뭐야? Seafood. 이거 다 닫아놨네. 오, 치킨. 치킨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여기 noodle.
어머나 농구에 아주 그냥.
김밥 진짜 맛있지?
네, 사랑이가 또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어제 먹었는데 또 먹어. 너무 맛있다.
네, 할머니가 수현 선수입니다. 태릉에 있었습니다.
아, 진짜?
그리고 이 사랑이가 다리 길이가.
나 기억나. 아, 기억나. 마케스. 마케스. 나 지금 플라이어. 미안해, 내가.